투명 아니었어? 뭐지?
아니, 나 사회해야 되니.
뭐야, 봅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왁굳형 투명화로 막 있었던 거 아니야?
아니야! 이때 우리 끝나고 우리끼리 막 얘기한다고 형님 계속 조용히 있고 막 그랬어. <laughs> 나 진짜. 아, 부터. 어? 다음부터, 어? 그 좀. 아이씨. <laughs> 아, 이날, 이날따라 좀 그랬는데 너무 오랜만에 뵈서 그런가? 부채에서? <laughs> 아,
아, 보다가 투, 아, 보다가 옮겼던 거구나.
제발 말 좀 걸어줘.
아, 그치 그치. 자꾸 자꾸 내가 내가 여기서 이걸 고르면
맞아 맞아.
투명화 한 적이 없다고요?
음.
투명화 카메라가 떠다녔던 기억이 있는데?
그 스태프인 거 아니야?
어? 투명화를 한 번도 안 했어?
일 등 할 수 있지 않을까?
형은 아니었을.
맞아. 그게 자꾸 그게 자꾸 떠올라.
그래요.
그래요? <laughs> 어라? <laughs> 어, 그, 그, 그래?
어허.
아니, 나 사회해야 되니.
뭐야, 봅니다.
개웃기네. 투명화한 거 아니었어. 개웃기네.